그 뭐야, 오빠? 카산의 스톰 대땅 삼풍? 그게 뭐야, 오빠? 그 뭐지? 나는 <laughs> 아, 까불지 말고 가만히 있어야지. <laughs> 미셸이 오늘도 한잔 했어요? 카산의 스톰 대땅 대당 삼풍? 그게 뭐지, 오빠? 그게 뭐야? 카산의 스톰? 카산의 스톰? 난 처음 들어봐. 아, 하이템플러. 오빠 얘기를 해줘야지 알지. 안 그러면 모르지. 어떻게 아노? 이 오빠야. 으유, 진짜로 얘기를 해줬어야지. 잘 모른단 말이야. 고의사제? 아, 어렵다. 우리 식빵 오빠의 그 언어를 맞추기가 쉽지 않다. 맞추기가 어렵다. 애인이 폭탄 됐다고? 아, 폭탄머리? 아, 우리 애인이 컨셉. 컨셉. 그거 아마 그 룰렛에 있을걸요? 애인이? 우리 애인이? 저그? 오케이.
스토민드 사마님 별풍선 18개 감사합니다.
아, 몰라, 오빠. 오빠, 나한테는 설명 안 해줬어.
너만 맞추면 됨.
다른 BJ 분들한테 설명해줬는지 모르겠는데. 야. 야, 잠깐만. <laughs> 맵핵이래. <laughs> 맵핵이래. <laughs> 맵핵이래. 개자석들이 맵핵이래. 어? 맵핵이래. 개자석들이. 야, 니네 실패했어. 나는 일단 6링 썼기 때문에. 나이스! <laughs> 투컬! 투컬! 막았다! <laughs> 나이스! 봤습니까, 파피? <laughs> 보셨나요? <laughs> 투컬 막았습니다. 에? <laughs> 투컬러를 막았습니다. 파피가. 얘네 다 거지야, 거지. 다 거지야, 다 거지. 다 거지야.
미쳤다, 미쳤어, 파피. 아, 육린 가기 잘했네. 아주. 진짜 잘했네, 아주. 나이스! 다 잡기! 다 잡기. 야, 많이 다 잡았어, 파피. 미쳤다, 파피. 오! 파피. 파피, 파피, 파피. 나이스! 나보고 맵핵이래. <laughs> 맵핵이래. <laughs> 나 대박이지? 나 대박이지? <laughs> 나 맵핵 소리 들었어, 맵핵 소리. 대박. <laughs> 우와! 파피 맵핵 소리. 나이스! 와.